포탈 드디어 깼음. 아, 시청자 수가 12,000명이 아니라 시청 수가 12,000이었구나. 아, 개깜놀했네. <laughs>
설마 12,000명이 시청 중이겠냐?
그니까. 으아.
어? 선방이네? 개꿀.
아, 왜 저 선방 같은 거 좋아하는 거.
아, 1층이냐?
Space, space, space.
젊은지. 카베이라. 어? 카베이라 너였냐? <laughs>
나였는데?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
오잉.
깜놀했네, 씨. 어어어어어. <laughs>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.
외부 옥상에 하나 있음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 One Op 4 remaining.
어?
음?
Wow. <laughs>
Holy moly.
와, kill 안 주려고 설마 kill 안 주려고 team kill한 거야? 진짜 레전드다.
진짜 못 하지.
Op 4 eliminated.
<laughs> 자살했어.
Mission successful.
와, 미친 새끼.
야, 구글닷컴이다. <laughs> 뭐냐 저거.
와, 이거를.
그래도 카베이라 이제 믿어요? 예?
그래?
믿습니까? 믿습니까?
미안하다. <laughs>
Interrogation!
쟤 나갔어. <laughs>
오! Interrogation! 딱!
Nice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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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stiles eliminated.
어디 진입하게? 저기요?
You have dropped.
내 뒤에도 있잖아!
저기요? 저기요?
왜?
어디 진입하냐고 물어봤잖아.
나 여기라고 했잖아. 여기 욕실인가 화장실인가?
아무 말도 안 했어 너. 엥? 밴디컷.
어? 칼빵 맞았노. <laughs> 거기 아래 누구 누워있다. 이거 아까 봤던데.
어? Wow.
<laughs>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<laughs> 와, 엎드려 있었네.
너도 참 레전드.
응, 너희도 죽었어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카베이란가?
아이고, 네가 어디 방금 어디 보고 있었냐, 네가. 네가 방금 어디 보고 있었어? 거기 보고 있었지?
<laughs>
아이고, 레전드다 진짜.
아, 레전드. 카메라, 아니, 프로스트한테 3명 죽음. 4명인가? 4명 다 죽음. <laughs>
그러네. <laughs> 씨. 너도 죽었냐?
나도 죽었는데?
몰라, 레전드네.
나 저기서 죽었어. <laughs>
그러니까 왜 말을 안 했냐고.
다시 한번 간다. 얘까지 마치 맞는 거 아닐까?
그럼 반대쪽에서 부숴줘.
뭐야, 어잉?
그걸 아, 와, 그걸 그냥 들어가네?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 Down to one friendly.
오.
Wow. 와, handsome aim. 와, aim 멋져.
<laughs> 잘생긴 aim.
<laughs> Handsome aim. Handsome aim. <laughs> 이름부터가 handsome aim. 대체 엘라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게다가 shotgun에 수직도 안 달았네? Shotgun에 수직 안 달고 레이저만 달았네? 각진을 달았네 얘?
알아서 하겠지 뭐.
위에 있다. 이걸 그냥 숨어있네?
나 살 수 있어!
와,
나 살 수 있어! 살 수 있어!
제가 못 살려.
살 수 있어! 미라 거울 깨졌어!
제가 못 살려.
Wow!
지금 엘라가 올라와서 흔들어 줬으면은 네가 너 살릴 수 있는데 지금.
Down to 15 seconds. 10 seconds left.
아, 어? 아, 우리 이길 수 있겠네. 아, 이래
나 사니?
5 seconds to go.
엘라 이 개새. 올라가 얼른.
이겼다.
Time limit expired.
아, 진짜 엘라 겁나 답답하네.
디퓨저 했던 거 아니야, 저쪽에?
아니야.
아니야? 나 왜 이긴 거야? 나 왜 산 거야?
걔는
<laughs>
몰라.
어잉?
아니, 엘라 너무 답답한데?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애들 밖에 있으면 다?
그런 듯.
그러나 보네.
화장실에 씨.
에이.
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
엘라가 너였구나.
응.
화장실 뚫는다, 화장실 뚫는다. 침실이랑 연결했다, A랑.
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설됐고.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어잉?
어잉?
잉?
너무 좋지가 않은딩?
<laughs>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그냥 뒤로 가볼래? 어? 되냐 이거? <laughs> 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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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됐다!
Bomb
와!
<laughs>
Oh, man!
와우, 씨.
Holy shit!
와, 이게 되네.
What the fuck?
<laughs>
Holy shit!
와, 이게 되냐?
씨 확실하고?
도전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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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아니, 유비야, 저거 드론 지나갈 수 있게 좀 뚫어주면 어디 덧나냐?
유비야? 유비까지 뭐라 그러는 거야?
유비소프트가 뭐지?
오.
그거 어디냐?
응?
그거 어디냐?
그게 뭐야?
와, 이거 왜 어떻게 알은 거야, 이 새끼들. 그냥 내려왔는데 있었구나. 애 같은 거. 천천히 올라가고 있었는데.
Drop the defuser.
아, 씨, 뒤에 있는.
여기 있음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. 그냥 빨리 ping도 찍어. 오케이, 됐어.
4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여기, last 여기, last 여기.
아, 까비.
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와, 왜 나밖에 ping 아무도 안 찍음?
와!
니 뒤에. 잡았누?
어!
못 잡았누?
<laughs> 아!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아, 기절시켰냐? 걔?
블리츠는 기절.
아, 그래? 그래서 못 잡았구나. 개깝이다, 야. 안 돼. 실버 3이야.
<laughs>
오늘은 여기까지.